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에게 정말 흥미로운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본의 인기 배우 켄타로 사카구치 대해 여러분이 몰랐던 열 가지 재미있는 사실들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의 연기뿐만 아니라 평소의 삶과 열정적인 취미까지, 그럼 여러분이 아직 모르는 켄타로의 숨겨진 매력을 하나하나 파헤쳐 볼까요? 그리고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아직 구독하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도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영상 본문 시작. 켄타로 사카구치는 그만의 특별한 매력으로 일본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많은 팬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가 단순한 배우를 넘어서 다채로운 매력을 지닌 인물이라는 사실을 이제 좀 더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글에서는 켄타로의 열 가지 특성을 각 항목별로 분석하여 그가 왜 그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켄타로 사카구치의 예술적 배경은 그의 연기 스타일에 중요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어릴 적부터 그림과 만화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켄타로는 그의 상상력과 창의력을 바탕으로 연기에 접근합니다. 연기를 단순히 대사를 전달하는 방식이 아니라 캐릭터의 감정을 시각적으로 표현하는데 큰 집중을 합니다. 예를 들어 그의 눈빛이나 몸짓은 종종 그가 연기하는 캐릭터의 감정 상태를 세밀하게 전달해주며 그가 가 맡은 역할을 더욱 생동감 있게 만듭니다. 예술적 재능은 단순히 비주얼적인 매력을 넘어서 연기의 감성을 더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이를 통해 켄타로는 관객들이 그의 캐릭터에 더욱 몰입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이러한 창의성은 그를 단순한 연기자가 아닌 예술적인 해석이 가능한 배우로 만들어줍니다. 모델로서의 경력은 켄타로 사카구치에게 독특한 장점이 되었습니다. 그는 모델 활동을 통해 많은 사진과 패션에 노출되었습니다. 그 결과로 미적인 감각이 매우 발달했습니다. 이는 그의 캐릭터 해석에 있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모델 출신답게 그는 매번 화면 속에서 완벽한 외모와 스타일링을 유지하며 이를 통해 시청자들의 시각적인 만족도를 충족시킵니다. 분석. 켄타로는 화면에서의 이미지가 단순히 그의 외모뿐만 아니라 그의 연기에도 깊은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의 미적 감각은 그가 연기하는 캐릭터가 어떻게 보일지에 대한 세심한 를 가능하게 하며 이는 그를 더욱 매력적인 배우로 만들고 있습니다. 켄타로 사카구치의 겸손한 성격은 그를 더욱 매력적인 인물로 만듭니다. 유명인으로서 대중의 시선이 집중되도록 삶을 잘 분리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겸손한 태도는 팬들에게 저 사람은 나와 같은 사람이라는 느낌을 줍니다. 켄타로는 팬들에게 친근하고 신뢰감을 주는 인물로 다가가며 이를 통해 더욱 강력한 팬층을 형성할 수 있었습니다. 연예계에서 이와 같은 태도는 그가 오랜 시간 동안 사랑받을 수 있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켄타로 사카구치 다채로운 역할을 맡으면서 그가 가진 연기 범위의 너리를 증명해 왔습니다. 그가 연기한 캐릭터들은 단순히 한 가지 이미지에 묶일 수 없을 만큼 다양합니다. 로맨스에서부터 스릴러, 액션 드라마에 이르기까지 그는 각각의 캐릭터에서 자신만의 개성을 살리며 감정의 깊이를 표현합니다. 예를 들어 별표 Love That Makes You Cry 별표에서 감성적이고 내성적인 청년 캐릭터는 그의 섬세한 감정 표현 능력을 잘 보여줍니다. 켄타로는 한 역할에만 국한되지 않는 배우입니다. 그는 매번 새로운 캐릭터를 창조하며 연기의 폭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팬들은 그의 다양한 모습에 매료되며 다음 작품에 대한 기대감을 키우게 됩니다. 또한 그의 연기력은 매번 새로운 스타일을 시도하면서도 자연스럽게 소화된다 점에서 큰 매력을 발산합니다. 켄타로 사카구치의 다국어 능력은 그를 일본을 넘어 전 세계적인 스타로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영어와 한국어를 능숙하게 구사할 수 있어 그는 해외 팬들과도 자연스럽게 소통할 수 있습니다. 이는 그가 해외 인터뷰나 국제적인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데 큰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다국적 배경은 또한 그가 더 넓은 범위에서 배우로서의 입지를 다지게 해줍니다. 분석 외국어 능력은 단순한 커뮤니케이션 수단을 넘어 켄타로가 글로벌 스타로 성장하는 데 필수적인 자질이 되었습니다. 그는 일본뿐만 아니라 해외 팬들에게도 가까운 존재가 될 수 있었으며 이를 통해 국제적인 인지도를 높여가고 있습니다. 이는 그를 글로벌 배우로 자리매김하게 만드는 요소입니다. 운동은 켄타로 사카구치에게 중요한 스트레스 해소법입니다. 그가 좋아하는 축구와 농구는 단지 취미를 넘어 그의 일상에 활력을 불어넣는 요소입니다. 운동을 통해 체력을 관리하고 정신적으로도 강한 면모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취미는 그가 연기 활동을 하는 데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항상 건강한 모습으로 팬들에게 다가갈 수 있게 만듭니다. 운동을 통한 체력 관리와 정신적인 균형은 그가 활발하게 다양한 작품에 참여할 수 있는 원동력 됩니다. 이는 팬들에게 그의 건강하고 에너지 넘치는 모습을 보여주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며 켄타로의 이미지가 건강하고 밝은 성격의 사람으로 각인되도록 돕습니다. 켄타로는 애니메이션과 만화를 사랑하는 팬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자주 자신이 좋아하는 작품을 소개하며 애니메이션 캐릭터에 대한 애정을 표현합니다. 이로 인해 그는 애니메이션과 만화에 대한 깊은 이해를 가진 연기자로 팬들 사이에서 더욱 인상 깊은 존재가 되었습니다. 또한 이러한 취미는 그가 애니메이션 캐릭터의 역할을 맡을 때 큰 도움이 되며 자연스럽고 생동감 있는 연기를 가능하게 만듭니다. 애니메이션과 만화에 대한 관심은 그가 더 풍부한 감성적 표현을 하도록 돕습니다. 그가 이러한 관심사를 드러내면서 팬들과 더욱 가까워질 수 있었으며 그만의 독특한 연기 스타일이 그를 차별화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켄타로 사카구치는 연기뿐만 아니라 노래와 댄스에서 많은 도움을 했습니다. 여러 작품에서 그가 춤을 추거나 노래하는 모습을 보며 팬들은 또 다른 매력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가 연기한 캐릭터들이 음악과 춤을 포함한 장면을 맡을 때마다 그의 다재다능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노래와 댄스를 시도하는 것은 그가 연기 외에도 예술적인 재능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이러한 도전은 팬들에게 켄타로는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인물이라는 인상을 주며 그의 이미지가 더욱 다채롭고 풍부해지도록 만든 입니다. 켄타로는 가족과의 시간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의 가족 사랑은 그의 인간적인 매력을 더욱 강조하며 팬들은 그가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사람답게 따뜻한 성격을 가진 인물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을